네, 시간은 금입니다. 그런데 시간을 어떻게 관리하고 계십니까? 사실은 시간관리가 성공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는 건 아시죠? 오늘 한 5개 정도로 제가 시간에 대한 거를 조금 더 잘근잘근 한번 <laughs> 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여러분 시계부 써보셨습니까? 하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시계부가 뭐냐고요? 그러면 차계부 써보셨습니까? 이렇게 물어봅니다. 차계부가 뭐냐고요? 그럼 가계부 써보셨습니까? 그건 들어봤어. <laughs> 이렇게들 얘기하실 거뇨. 제가 재테크 때도 늘 얘기합니다만 남자분들도 가계부를 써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잖아요. 결혼하시게 되면 부부가 머리를 맞대고 가계부를 써봐야 정확하게 돈의 흐름을 알 수 있잖아요. 차계부라는 건 자동차를 샀을 때부터 언제 어떻게 늘 점검을 받고 무엇을 교체했는지를 적어놓는 걸 차계부라고 합니다. 시계부란 무엇인가 하면요, 하루의 시간을 도대체 어떻게 쓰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? 한 번도 우리 시계부를 써본 경험이 없는 사람이 아마 99% 정도 될 겁니다. 제가요, 시간관리 강의를 하거나 제자들하고 대화를 나눌 때 반드시 권하는 게 시계부를 써봐라. 우리 시간 계획표는 만들어 본 적이 있습니다. 언제요? <laughs> 주로 학교 다닐 때 방학 때 이렇게 원에다가 외시 취침 배치 기상 밥 먹고 뭐 이거 있었죠? 하나도 지키지 않는 거. 그죠? 시계부를 써보게 되면요, 아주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. 뭐를 발견하게 될까요? 아, 내가 하루에 평균 몇 시간 자는구나. 밥 먹는데 소요되는 시간이 얼마구나. 차를 타고 이동하는 시간이 얼마구나. 쓸데없이 잡생각을 하고 있는 자투리 시간이 얼마구나. 그죠? 공부하는 시간이 얼마구나. 또 업무에 집중하고 있는 시간이 얼마구나 하는 것이 한 달만 쓰시게 되면 거의 평균적으로 그 사람의 생활 패턴이 나온다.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한 달까지 쓰기 힘드시면 2주, 2주 힘드시면 1주, 1주도 <laughs> 힘드시면은 3일만 꼭 써보십시오. 요즘에 아이패드니 뭐 이런 거 좋은 거 많잖아요. 다니시면서 그냥 심심할 때마다 누르십시오. 거기 시간 분초까지 다 나오니까. 여러분, 놀랍게도 사람이 인생에서 3분의 1은 자잖아요. 그리고 밥 먹는 시간이 1시간씩 3번이면 3시간입니다. 그죠? 근데 더 웃기는 거는요, 자투리 시간이 이렇게 많다는 거예요. 자투리 시간은 이동하는 시간까지 포함해서 어떤 사람은 하루에 6시간을 자투리 시간으로 써요. 어떤 사람은 한 2시간에서 3시간의 자투리 시간이 항상 있습니다. 잘못 쓰면 자투리 시간은 굉장히 버리는 시간이죠. 따라서 시계부를 여러분이 써보시게 된다 그러면, 아, 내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구나 하는 거를 정확히 들여다보실 수 있습니다. 가계부를 쓰면 내가 얼마를 벌었는데 어떻게 써서 얼마만큼씩 적자가 나든 흑자가 나든 저축을 하는가 하는 게 나오듯이 시계부도 한번 써보시게 되면 놀라운 숫자가 여러분들의 가슴에 노크를 할 겁니다. <laughs> 그리고 여러분의 머리를 확 정신이 나게 바꿔드릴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반드시 시계부를 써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. 시계부를 써본 사람은 왜 써보느냐 하면 바로 잘못된 자기의 생활 패턴을 건질 수 있는 원인을 발견하게 되고 그 치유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스스로가 터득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 자체를 모르면요, 아, 나는 무진장 바빠요 라고 하는데 전문가가 슬로우 비디오로 사진을 찍어서 한번 그 사람 걸 분석해 보면 <laughs> 쓸데없는 짓을 하면서 보내는 시간이 너무 많아서 그게 오늘날 그 사람의 현재 결과를 만들어 놓는구나 하는 거를 아주 쉽게 판단할 수 있을 거를 여러분이 발견하시게 될 거다 하는 뜻입니다. 시계부 오늘 제가 부탁드린 대로 딱 3일만 일단 써보시고 저한테 연락하실 분 하십시오. 제가 말씀드린 게 사실인지 아닌지를 정확히 아시게 될 겁니다. 그러면 앞으로는 그 시간을 어떻게 조정해 나갈 것이냐 하는 거를 아침 시간, 그 다음에 식사 시간, 자투리 시간, 주말 경쟁력 이런 걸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시간 전체를 재단하는 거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